난 수학 안 돼. 수학이 막
아, 나 이런 거 잘해. 왜냐면 내가 수학 영재 교육원 출신이야.
나 망했다. 저 안재우 이런 거 엄청 잘해.
나 잘해. 줘봐. 내가 풀어줄게.
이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이렇게 더하면은 2000 맞네?
어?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야.
오? 너 거꾸로 한 거야?
어.
우와, 너 좀 천재다.
아, 수학 영재 교육원 출신이니까 이거 봐봐.
우와, 우와.
밑에 보기 더하면은 2957이 되니까 뒤집은 다음에 더하면 돼.
우와. 어, 우와.
근데 위에 건 아닌데?
그 위에 거를 더해서 그 답이 뭐냐 물어본 거잖아.
아,
아, 위에 것처럼?
이게 2957이야. 돌려서 보면은.
어.
어.
이것도 더하면 돼.
벌써 풀었네.
그러면 이제 8916 더하기 801이니까 9717.
9717.
아니, 야, 그게 답인지 어떻게 알아? 근데 이게 돌린 게 답인지 어떻게 알아, 바보야.
야, 2957이 된대잖아.
어.
보기가. 이렇게 두 개 더하면 2957이야.
맞아.
천재네.
천재인데 왜
아, 진짜 천재.
정답!
진짜 똑똑하다. 와.
9717. 대박이다 이거.
우와, 너 짱이다. 어디 이거 뒤집을 생각을 해?
야, 우리 시작이 좋다.
야, 너 진짜 짱이다.
잡아도 돼요, 이제?
아, 야, 어떻게 뒤집을 생각했어?
이게 바로 그 생각의 차이야.
강이가 무말랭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뭐예요? 계란이에요?
네, 계란.
이거 뭐예요? 계란이에요?
네, 계란찜인 것 같아요. 계란찜.
아, 야, 부대찌개 진짜 좋아하는데. 일단 부대찌개 끓여봐야 할 것 같아. 나는 근데 지금 별로 이렇게 밑반찬을 먹고 싶지 않아.
재롱을 떨어야 할 입장인데 지금 가리고 있었는데.
아니, 난 부대찌개 난 하면은 그 다음에 재롱 떨 거야.
응?
부대찌개 하고 오면은 그 다음에 재롱 떨 거야.
부대찌개 어딨어?
아, 아직 안 끓었잖아. 아직 나한테 별로 메리트 없었다.
그래? 정말로?
응. 저거 뭐야, 근데?
한눈 팔기 하려는 수작?
아니야, 아니야.
양념게장을 한번 먹어보는 걸로.
와, 양념게 진짜 맛있겠다.
제일 먹고 싶은 반찬 하나.
아직 없어.
아예 없어?
무말랭이야, 무말랭이.
무말랭이?
네.
하나 줄까? 약간 원래 에피타이저식으로 살짝 하나 줘야지 입맛이 딱 올라오기 시작해.
원래 하나 줘, 진짜.
아, 어때, 경아? 먹어보니까? 그게 오늘 너의 마지막 음식이야. 마지막 음식이야.
좀 웃겼어요. <laughs> 오, 오.